반갑습니다. 건축시공기술사 한 달만 따라해 보시면은 합격이 보입니다. 반갑습니다. 건축시공기술사를 강의하는 전병렬입니다. 이번 시간은 콘크리트 두 번째, 콘크리트 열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콘크리트 열화는 한마디로 말해서 노후화죠. 우리가 동창회, 동기에 이렇게 가면은 동기라는 것은 나이가 같다는 말이죠. 같음에도 불구하고 이 건강하게 사는 사람이 있고 또 많이 늙어 보이는 그런 사람도 있죠. 건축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건축이 되어지고 세월이 지나서 빨리 노후화가 되는 것을 열화라고 말을 합니다. 건축물이 튼튼하다는 말은 내구성이 좋다. 그러니까 열화가 되어지지 않았다. 이런 것과 마찬가지고, 열화의 원인 중에 가장 큰 것이 균열입니다. 그래서 내구성에 대한 원인과 대책, 철근의 균열에 대한 원인의 대책, 이게 마찬가지로 이제 열화의 원인과 대책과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번에 묶음 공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이와 같이 이 어떤 문제가 주어지면은 그 원인과 대책은 항상 동일한 그런 내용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콘크리트 열화, 노후화되는 것은 튼튼하지 않다는 말이고, 그 말이 내구성이 좋지 않다는 말이고, 또 균열이 발생한다는 말은 빨리 노후화되게 하고 내구성이 없도록 만드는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콘크리트에 대해서는 이제 균열이 발생함으로 외부 요인의 여러 가지 요소들의 CO2라든지 또 뭐 염화라든지 뭐 여러 가지 요인이 들어감으로 해서 철근을 녹슬게 하고 팽창함으로 다 열화가 생기고 내구성이 저하되고 균열이 더 가속화되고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문제다, 이렇게 보시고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콘크리트 두 번째 열화의 원인과 대책.
자, 우선 답지를 한번 보면은, 자, 열화의 원인과 대책. 열화라는 것은 건축물이 노후화되는 걸 말하죠. 그래서 내구성이 저하되면은, 튼튼하지 않으면은 열화가 발생할 것이고, 그 원인을 제공하는 것이 균열이다. 그래 균열이 발생함으로 해서 다 이런 같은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균열과 원인과 대책, 뭐 내구성 저하의 원인과 대책, 이런 문제가 출제되어도 동일한 답으로 기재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콘크리트는 이제 골재라든지 시멘트, 물, 뭐 혼화제 이렇게 다 비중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혼합해서 했을 경우에는 그 비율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 그 문제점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큰 그 열화의 원인들은 재료에 대한 거, 그리고 설계에 대한 거, 시공, 중성화, 이 팽창성 골재죠. 그러니까 AAR, 그리고 겨울에 얼어버리는 것, 이런 것을 통해서 열화가 계속되면은 철근이 부식하게 되고 내구성이 저하되고 기밀성이 저하돼서 누수가 발생한다. 요 이제 내구성 저하와 기밀성 저하는 요거는 구조적으로 어떤 문제점이 심각한 경우를 말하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생활하는데 어떤 불편함을 주는 것을 기준으로 하는데, 이걸 구조적으로 이렇게 해석 자체를 이렇게 분리해 두었기 때문에 이렇게 기재한 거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AAR이라는 것은 이제 알칼리 골재를 사용하면은, 다시 말해서 팽창성 골재를 사용하면 균열이 발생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열화의 원인에 대해서는 이제 재료에 대한 거, 그러니까 골재를 잘못 사용했을 경우에, 또 건조 수축, 여름에 빨리 그렇게 건조되어 버리면은 그 수축함으로 균열이 발생하고, 설계상으로 철근이 부족하거나 부재가 크기가 부족하거나 그럴 경우에, 그리고 철근이 부식하는 경우, 뭐 이런 경우, 그리고 중성화, 이거 실질적으로 뭐 중성화는 우리가 콘크리트가 강 알칼리성인데 이게 부식이 이 속도가 이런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래서 이 중성으로 갈수록 빨리 중성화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염화도 마찬가지로 염화라는 것이 이 철근을 녹슬게 하는 요인이죠. 그래서 이렇게 기준이 있습니다. 모래는 0.02% 이하 해야 되고, 콘크리트는 그 1세제곱 메다당 0.3kg 이하가 되도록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다 시험을 하죠. 온도에 대한 균열은 이제 콘크리트가 두꺼워지면은 내부와 외부의 온도 차가 많이 나죠. 그래서 내부에는 이제 그 콘크리트가 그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 열이 발생하죠. 그래서 내부는 열이 발생해가 팽창하고 외부는 수축하니까 균열이 내외부 온도 차에 의해서 균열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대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재료, 설계, 배합, 이 콘크리트는 항상 그 순서별로 타설과 다짐, 균열 방지, 거푸집, 시공과 관련되는 거 사항, 뭐 요런 거를 구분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칠판 강의를 통해서 하도록 하고, 자, 결론은 이제 철근이 부식되지 않도록 시공과 양생 관리를 철저히 하면은 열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철근의 부식 요인이 균열이죠. 그래서 균열 관리를 철저히 잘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철근이 녹이 슬면은 철근이 이제 팽창으로 인해서 콘크리트가 그 분리되어 떨어져 나오는 그러한 현상이 발생하게 되고, 그럼으로 해서 구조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이어서 실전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열화는 콘크리트의 노후하고 그와 관련되는 것이 이제 내구성 저하와 균열입니다. 그래서 이 균열 발생되는 요인이 없도록 하는 것이 열화의 그 대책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원인으로 하면은 그 요약집에 있는 그 내용대로 그 순서를 하면은 시험장에서 잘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은 이제 설계, 요인, 두 번째 화학적 요인과 물리적 요인, 그리고 네 번째 시공 요인과 그리고 환경 요인, 이렇게 분류하면은 찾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설계 요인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구조 계산이죠. 구조 계산인데 구조를 잘못해서 철근이 부족하거나 그러면은 부재가 작게 설계했을 경우에 당연히 균열이 발생하게 되죠. 균열이 발생하면은 다 내구성이 저하되고 열화가 발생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화학적 요인은 AAR, 알칼리 골재 반응은 알칼리성 골재를 사용함으로 이 골재가 화학 반응할 때에 시멘트와 물이 화학 반응할 때에 팽창되는 그런 골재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알칼리성 골재를 사용하지 않거나 그리고 저알칼리 시멘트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것도 화학 반응인 것이 이제 이 실리카, 실리게이트 그리고 염산염, 탄산염 반응, 그 세 가지 화학적 요인에서 의해서 나오는 거다. 그 다음에 중성화입니다. 중성화. 중성화도 화학적 요인인 것이 이제 우리가 시멘트와 물이 반응하면은 CA 콘크리트가 되죠. 그러면 CaOH2에다가 CO2 하면은 CaCO3 플러스 H2. 자, 탄산칼슘으로 되는 것이 중성화인데 이것은 이제 pH 농도가 콘크리트는 알칼리죠. 알칼리인데 pH 농도가 이제 10 이하로 떨어지는 중성화 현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면 중성화가 되지 않으려면은 그 외부 공기에 노출 안 되도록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균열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뭐 모든 것을 그 철근이 균열되지 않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철근 부식입니다. 철근 부식도 이제 화학적 요인이죠. 그러니 FeOH2가 2분의 1 H2O 플러스 4분의 1 O2 하면은 FeOH3가 해서 붉은 녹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철근이 부식하지 않으려면은 뭐 피복 두께를 두껍게 한다든지, 그리고 뭐 이런 요인들도 다 마찬가지죠. 이 부재를 크게 한다든지, 그리고 이 철근이 부식하지 않은 것도 중성화, 뭐 AAR 안 그러면 시공적으로 여러 가지 이 모든 요소들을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 가운데 내가 필요한 것을 그 시험이 이제 논술형은 보조사항은 몇 가지만 적으면 되니까 이 교재를 참고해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바닷모래나 뭐 이런 걸 사용하면은 또 그 철근이 그 부식하게 됩니다. 자, 물리적 요인은 뭐 충격을 주기나 진동을 주기나 마모가 되거나 뭐 이런 것을 되지 않도록 하죠. 요게 뭐 주로 이제 거푸집 존치기간을 뭐 오랫동안 그 존치기간을 지키지 않으면은 주로 조그마한 충격이라든지 또 재료를 그 콘크리트가 완전히 강도가 확보되기 전에 놓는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되죠. 시공 저거는 당연히 이제 다짐을 잘 해야 그 밀실해져서 공기가 외부 요인이 안 들어가면 철근이 그 부식되지 않겠죠. 그리고 그 재료 분리도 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시공적으로도 피복 두께도 확보를 잘 해야 되겠죠. 이 환경적 요인으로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날씨와 관계되죠. 그래서 온도, 그리고 습도, 이런 것이 관계가 되는데, 습도가 빨리 없어져 버리면은 건조 수축이 되죠. 건조 수축이 되면은 이 수축 과정에서 균열이 발생하게 되죠. 온도는 이제 내부 온도와 외부 온도, 콘크리트 탓을 했는데 이 콘크리트의 화학 반응으로 인해서 속에는 팽창하고 겉에는 수축하게 됨으로 해서 균열이 발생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온도와 습도 이런 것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열화의 원인은 설계적 요인, 그리고 AAR 중성화, 철근 부식이나 그러면은 충격 진동 정도, 그리고 재료 분리, 다짐, 온도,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열화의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원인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렇게 기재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큰 주제를 주고 보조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도 관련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암기는 요걸 연상하면서 하면은 훨씬 더 쉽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암기를 그 시험장에서 암기했는 것이 빨리 기억나는 게 가장 큰 이 목적이 되겠죠. 시험 공부하는 사람으로서는. 자, 대책에 대해서도 아이템이 기억이 잘 나야 시험을 이렇게 순조롭게 치를 수 있죠. 그래서 이 암기를 단순 암기하는 것보다 어떤 원칙에 의해서 암기를 해야 항상 그 기억이 오래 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순서별로, 시공 순서별로 해보겠습니다. 이제 공장에 가면은 이 콘크리트를 만드는 재료가 있죠. 재료는 이제 뭐 물, 그 시멘트, 골재 뭐 이렇게 있겠죠. 그것을 배합을 공장에서, 시멘트 공장에서 하고 이것을 이동을 해서 이동을 해서 현장에 오죠. 현장에 오면은 이제 타설을 하는데, 타설 전에 이제 해야 될 것이 거푸집 공사를 미리 해 두어야 되죠. 그리고 타설 때 다짐을 잘해야, 이 밀실해야 우선 그 균열이 발생하지 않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하루에 다 타설을 못하면은 이 조인트를 줘야 됩니다. 이음을 해야 됩니다. 이음을 하는데 요 이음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 1시간을 하니까 그 내용을 적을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양생이 있습니다. 양생. 그럼 요 순서별로 해서 대책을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재료는 당연히 이제 그 좋은 재료를 사용해야 되겠죠. 물도 마찬가지고 먹을 수 있는 물 정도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골재 같은 경우에도 내구성이 좋아야 되죠. 그 팽창성 골재, 이 알칼리성에서 팽창하는 그런 골재를 사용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또 염분이 있는 재료를 사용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배합은 그 GMMX, 굵은 골재 최대 치수는 클수록 좋고, SA는 그 장골재 율은 적을수록 좋고, 단위 수량도 적을수록 좋죠. 예. 이동하는 데는 이동하는 그 시간이 있죠. 시간을 엄수해야 됩니다. 그리고 재료 분리도 이동하는 동안 재료 분리도 발생하지 않아야 되고, 이 거푸집을 할 때는 사실 그 수밀하게 해야 됩니다. 물이 틈 사이가 많아서 물이 샌다든지 이러면 다 그게 균열과 관련이 되는 거죠. 그리고 처짐도 생기지 않도록, 처짐은 이제 구조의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이제 384 EI분의 5 오메가 L 4승, 요게 이제 일반적으로 여기에 대한 단순 보에 대한 처짐입니다. 물론 이제 이게 굳어져가 콘크리트 대해서 강성이 있어지면은 5분의 1이 되죠. 그래서 5분의 1이 되면은 5가 없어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콘크리트가 되면은 처짐이 5가 없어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러고 이제 뭐 타설할 때는 이 타설에 대해서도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붕 평면이 있다면 타설은 이 펌프가 있으면 펌프로부터 먼 곳에서부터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타설을 해야 되고, 멈추지 않고 또 뭐 이게 pumpability, workability 이런 게 다 좋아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사용하는 것도 CPB 뭐 분배기 뭐 이러한 사항, 그리고 이 배관 청소 뭐 이런 것도 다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논술형을 할 때는 이렇게 어떤 뭐 다른 항목에 대해서 아이템마다 이렇게 한두 가지 하되 조금 더 많이 하는 것은 뭐 4개나 5개 이렇게 할 수 있지만은 무작정 많이 하는 것은 또 그렇게 문제 배치상 좋지는 않습니다. 물론 내가 이제 요걸 이제 차별화하기 위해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남다른 그 어떤 기술 지식을 내가 남보다 다른 그런 경험을 했다든지 이런 경우는 이제 좀 다르겠죠. 그때는 좀 많이 기재해도 이제 차별화가 되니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양생은 뭐 물이 있어야 되죠. 예, 뭐 살수를 하기나 그 보온을 하기나 뭐 습윤이나 습윤 양생이나 그렇지 않으면은 전기 양생이나 안 그러면은 이 그 전기 양생이나 안 그러면 전기로 하는 양생, 이러한 양생 방법이 있지만은, 그렇지만은 이 동절기에 하는 거하고 그 서중기하고 하는 양생이 다르죠. 그것은 별도로 또 우리 문제로서 배우니까 이러한 사항들은 이제 이 아이템을 그 찾을 때는 여기에서 공장에서부터 재료 배합, 이동하는 과정, 그러면 타설 하는데 타설 전에 거푸집 설치와 그리고 타설 시 다짐을 잘 해야 된다. 다짐은 그 먼저 친 콘크리트와 나중에 친 콘크리트가 이게 콜드 조인트 되지 않도록 그 시간도 엄수해야 되지만은 진동기도 50cm 간격을 하고 깊이도 먼저 친 콘크리트의 그 10cm 이내에서 하도록 하고, 이 진동기를 사용하는 시간은 15초 이내에 한다. 뭐 이러한 것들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 원인과 대책 가운데 이 대책의 아이템을 어떻게 찾아내느냐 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 공부하는 거니까, 이러한 그 시공 순서에 의해서 아이템을 찾아내는 것이 가장 빨리 찾아내고 또 쉽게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보조사항에 대해서는 이 공부하다 보면은 그리고 또 현장에 근무한 사람들이라면은 또 기본적으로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되기 때문에 이 아이템 찾는데 가장 우선적으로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열화는 결국은 이제 열화라는 것은 그 내구성 저하를 갖고 오죠. 그 노후화됨으로 해서 내구성이 저하되면은 구조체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어떤 위험성을 갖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수 보강에 대해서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열화가 심하게 되었을 경우에 이제 그 보수와 보강을 해야 되는데, 이제 요것도 그림으로 암기하면은 예를 들어서 균열이 아주 미세하다 이러면은 시멘트 풀로 하면 칠해주면 되죠. 요걸 표면 처리라 합니다. 표면 처리. 근데 균열이 약간 더 클 경우에는 이제 요걸 V카트로 해서 여기서 에폭시로 충전합니다. 충전. 그 다음에 조금 균열이 더 심하게 되면은 이제 이 주입을 합니다. 주입을 하는데, 요거는 이제 주사위로 이렇게 V카트를 하고 주사위로 밀어넣는 그러한 방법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강에 대해서는 이제 암기를 위해서 이거 부분적으로 하는 겁니다. 철판 보강은 이 전체를 해야 되죠. 전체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고정을 이렇게 하고 여기에 에폭시로 또 이중으로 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강판으로 보강하는 방법이 있고, 이제 탄소 섬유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탄소 섬유는 뭐 천과 같이 아주 얇으면서도 이 휨에 대한 응력과 그 전단에 대한 응력을 가장 많이 잘 담당할 수 있죠. 그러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부분적으로 이렇게 했지만 이건 전체를 감싸는 거죠. 떨어지는 그런 염려가 좀 있기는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조체를 아예 덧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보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철근을 이렇게 넣어서, 철근을 넣어서 이렇게 덧치는 거죠. 이만큼 콘크리트를 덧치는 거고, 기둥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철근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다가 또 철근을 다시 넣고 이만큼을 다시 콘크리트를 재타설해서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뭐 기둥 같은 경우에 굉장히 뭐 튼튼하고 좋겠죠. 그래서 보수 보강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암기를 하고, 열화가 심하게 되면은 내구성이 저하되기 때문에 구조적 역할을 감당하기 힘들 경우에는 이렇게 보수 보강으로 보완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시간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